옛날 그 스님들은 어느 분을 다 봐도 그 하나의 경지가 있어요. 예? 예를 들면 여러분들 아폴로 11호 기억하십니까? 루이 암스트롱이, 예? 처음에 달에, 이건 아폴로 11호라는 게 아폴로 1호부터 2호부터 해가지고 막 원숭이도 올리고 그러다가 왜, 예? 해가지고 나중에 사람이 올라가고 뭐 이러다가 결국은 달에 착륙하는 이제 그날 아니요. 내가 그때 그게 1900 얼마였던가? 69년 7월 21일인가 그랬는데 내가 기억을 하는데 그때 내가 그 고려대학 학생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는 텔레비도 뭐 귀해가지고 늘 그 다방에 모여가지고 그 착륙 그 현 장면을 보느라고 전 국민이 뭐 난리가 그때 났었어요. 그때 달에 드디어 인간이 간다. 그 옥토끼, 개수나무 옥토끼가 놀던 그 달을 사람이 간다니 이게 웬일이냐 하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텔레비를 이렇게 보고 있었대요. 그때 아마 이 양반이 총무원장을 하셨던가. 그래서 불교계 대표인으로 이제 그 이 중계차, 텔레비 중계차의 아나운서가, 그러니까 총무원장이니까 이제 대표, 불교계를 대표해서 한 말씀 해가 이제 했단 말이야. 자, 지금 루이 암스트롱이 지금 달에 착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기쁜, 이렇게 전 국민이, 전 세계가, 전 우주가 지금, 에? 축하를 하고 있는 이 판에 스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. 그랬더니 스님이 참 불행한 일입니다. 그러니까 불행한 일입니다. 그러니까는 아나운서가 잘못 들었나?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이 달 착륙을 드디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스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. 그러니까 스님이 또 참 불행한 일입니다. 저 아폴로가 달에 가서 인간이 행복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많은 저렇게 자꾸만 밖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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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수록 인간은 미망에 빠질 뿐인데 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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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마음을 돌이켜야지. 어떻게 달에 아폴로가 착륙한다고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겠소? 이것은 참 불행한 일입니다. 그 자리에서 법문하셨다니.